어, 오늘도 오셨네요. 이거 뭐예요, 이거 지금?
어, 엔씨 크리에이터 하셨는데 엔씨빵을 모르신다고요?
어, 처음 보는데?
짜잔. 어, 엔씨 다이노스 공룡알 흑임자 컵케이크라고 하는데요. 오,
뭐가 달라요?
맛이 다르겠죠?
<laughs> 아니, 뭐가 들어있어요?
아, 빵이랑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데요.
어,
스티커는 총 이백십오 종의 스티커가 랜덤으로 들어가 있대요.
아, 선수분들이 정말 많네요.
네, 한번 열어볼까요?
어, 열어보죠.
우선 빵은 이렇게 생겼는데 빵은 잘 안 먹으니까 지금 늦기도 했고요, 시간이. 스티커를 한번 열어볼까요?
음,
스티커 열겠습니다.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?
왜요?
엔씨빵을 열었는데 키움 선수가 나왔는데요.
주승우 선수님이네요.
어, 일단은 처음 뵙는 분인데 아무튼 건강하게 올 한 해 시즌 잘 치렀으면 좋겠고요. 모든 선수가 다치지 않고, 어, 모든 이제 관객에게 행복감을 주는 시즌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대본 없는데 지금 어디 보시는 거죠?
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. 처음 뵙는 분이어가지고.